대성에너지 살펴보겠습니다. 일 분기가 성수기인데 작년 일 분기보다는 십육 퍼센트 하회한 모습이고요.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시기와 맞물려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했는데 사실 실적으로만 보면 성장주라고 보기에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. 천연가스 공급 중단으로 주가가 이렇게 뜬 거라면 반대로 공급처가 원활해질 수 있다, 뭐 이런 조짐이 있을 때는 크게 하락도 할 수 있는 거고요. 기업의 펀더멘탈만 봤을 때는 지금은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선 아직 추세가 무너진 건 아닙니다. 조정을 받고 있는 만큼 현재 가격에서 만 삼천칠백 원을 깨지 않는다면 만 오천칠백 원까지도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만 오천칠백 원을 뚫기는 쉽지 않다고 판단되지만 이슈와 호재에 크게 반응했던 종목이라 아직 수급이 살아있다고 봤을 때는 만 오천구백 원을 뚫었을 때 만 칠천 원 매물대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만 삼천칠백 원을 깨뜨린다면 만 구백 원까지 열려있는데 만 구백 원이 깨지면 오히려 만 구백 원에 강한 매물이 쌓이면서 팔천구백 원, 칠천백 원까지 떨어지게 됐을 때 만 구백 원에서 팔자 분위기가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도 참고만 해보시고요. 과거에 이천십오 년, 십육 년 주가 봐보세요. 이때도 한 해 최소 백오십억 이상은 벌 때입니다. 성장에 대한 이슈가 없다면 예전엔 백구십억씩 벌 때도 오천육백 원 가격대도 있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